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입니다. 아, 저희가 오스트리아 인스부르크를 떠나서 어, 가까운 지인이 독일을 여행하는데 어, 저희가 뮌헨에서 만나기로 해서 저희가 뮌헨을 와서 지금 뮌헨을 구경하고 있는데 조금 외곽지에 있는 어, 님펜버그 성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굉장히 넓고 이곳은 바이에른가의 여름 궁전이라고 합니다. 바로크 양식의 궁전으로 굉장히 크고 대칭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넓은 정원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개의 탑과 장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성의 정원은 아주 넓고 어, 조경이 아주 어, 대칭적으로 잘 돼 있어서 저희가 다른 어떤 그 궁전의 그런 모습보다 굉장히 저희 느낌에는 독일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웅장하고 컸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내에서 보는 것은 어, 법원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걸어 다니면서 구경을 하고 어쩔 때는 이 건물이 무슨 건물인지 모르면 저희가 그 통역하는 그 translate 하는 거를 통해서 이곳이 법원이라는 것을 어, 저희가 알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뮌헨을 예전에는 왔었지만 아, 그렇게 저희가 그렇게 깊이 공부를 하거나 어떤 곳을 찾아서 가지 않고 그냥 여행사에서 보여주는 좋은 것들을 설명을 듣고 해서 잘 기억이 나지 않은데 저희가 이번에는 이곳에 와서 꼭 보려고 한 곳, 특히 플라우엔 처치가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고딕 양식과 네오 고딕 양식에 혼합된 형태로 두 개의 첨탑이 있는 고딕 양식의 전형적인 아, 건물이고 특히 그 안은 고딕 형식으로 돼 있고 또 중앙에 이렇게 나무 십자가 예수님의 어, 그 십자가 그 조형물이 되게 특이했고 어, 아치형의 큰 창문들이 있어서 자연의 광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돼 있고 또 이곳에는 어, 대칭성의 균형이 굉장히 아름다운 교회라고 하는데 한쪽 면은 보수 공사 중이어서 어, 제대로 다 볼 수 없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와서 한 오 분 정도면 마리엔, 마리엔 플라츠라는 굉장히 넓은 광장이 있습니다. 독일 뮌헨의 중심에 위치한 어, 광장으로 천백오십팔 년부터 기록이 돼 있고 또 뮌헨의 발전과 함께 굉장히 중요한 상업과 사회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청 구청사에 지금 보이는 이 시계탑에서는 정오가 되면 어, 인형극을 열게 돼 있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것을 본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시간이 지나가서 와서 저희는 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그 청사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중앙에는 성모 마리아 기념상이 있, 있는데 십칠 세기에 세워진 성모 마리아 기념상은 뮌헨의 상징적인 요소 중에 하나이고 마리엔플라츠는 뮌헨 사회의 문화의 중심지로 다양한 축제와 행사, 그런 시장이 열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광장에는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사진도 찍고 거기에 또 많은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서 어, 사람들이 굉장히 붐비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끝에 또 어, 저희가 교회가 있는 것 같아서 갔는데 Holy Spirit Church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굉장히 내부가 특별했던 것은 어, 그 안에 무슨 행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얀 비둘기를 접어놓은 것 같이 그런 것들이 연결이 돼 있어서 마치 그 성령을 나타내는 비둘기의 모습이 이 Holy Spirit Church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 돔의 그런, 그런, 음, 벽화나 이런 그림들이 굉장히 아름답고 인상적인 그 Pflaumen Church랑은 또 다른 어떤 매력을 가진 저희가 이 교회를 방문해 보았습니다.